전라남도와 경상북도 교육 지도자 및 실무자 등 90여 명이 한자리에 모여 영호남 교육지도자 상호교류 워크숍을 개최했습니다. 자연과 공생하는 생태시민 육성을 위한 공생의 물길 영산강 프로젝트 선포식이 목포 평화광장에서 열렸습니다. 다문화 학생의 이중언어 교육 조례 제정을 위해 각계각층의 의견을 수렴하고 공감대를 확산하는 공청회가 열렸습니다.
전남 교육뉴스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따뜻한 봄바람과 함께 5월이 시작됐습니다. 봄꽃들이 활짝 피어나는 아름다운 계절이죠. 이렇게 자연은 우리에게 항상 아름다움과 또 치유의 힘을 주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힘차게 오늘 준비한 전남 교육뉴스 소개를 시작해볼까요? 지난 4월 27일부터 1박 2일간 여수 순천 지역에서 영호남의 교육지도자 워크숍이 열렸습니다. 함께 우수 교육 정책을 공유하고 교육 교류 증진 방안에 대해 협의했는데요. 바로 보시죠. 전라남도 교육청과 경상북도 교육청의 영호남 교육지도자 워크숍을 개최했습니다. 전남 예술고등학교 학생들의 축하 공연을 시작으로 화기애애하게 막을 연 워크숍은 전남과 경북의 교육감, 국장, 교육장 등 90여 명의 교육인이 참석했으며 여수 순천 지역을 오가며 영호남의 미래인재 양성에 대해 협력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전남교육청은 공생의 물길 영산강 프로젝트를, 경북교육청은 따뜻한 행복교육 사례 등 각 교육청의 우수교육 사례를 공유하며 교류를 이어나갔고요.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서 현안 교육 문제를 적극적으로 협력하고 상호 지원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또한 교육 지도자들은 정원 박람회가 진행 중인 순천을 방문해 순천만 국가정원을 탐방하며 유대를 강화하고 화합을 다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번 워크숍을 계기로 앞으로도 전남과 경북교육청이 상호 우호적인 자세로 인재 양성을 위한 정보 교류, 교원의 전문성 신장을 위해 힘을 모으길 기대해봅니다. 지난 4월 26일 전라남도 교육청은 호남의 젖줄인 영산강 탐구를 통해 생태시민으로 거듭나기 위해 선포식을 열었다고 합니다. 학부모 리포터가 현장을 다녀왔다고 하는데요. 함께 만나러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학부모 리포터 권솜입니다. 저는 오늘 공생의 물길 영산강 프로젝트 선포식이 열린 목포 평화광장에 나와 있습니다. 자연과 공생하는 전남 미래교육을 실현하기 위해 열린 이번 선포식은 22개 시군 교육장과 환경단체, 학생 등 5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이 작은 물길이 큰 물길, 영산강에 흐르는 그 물길처럼 큰 물길이 돼서 우리가 소망하는 영산강이 우리가 바라는 깨끗한 강물로 살아날 수 있다 하는 확신이 들게 되었습니다.
각 분야 대표들은 공동실천 선언문을 낭독하며 민관학이 함께 기후환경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할 것을 선언했는데요.
추진하여 도민의 건강과 생천 활동이 원활하게 추진되도록.
앞서 전남교육청은 이번 프로젝트의 성공적인 추진을 위해 지난 2월부터 사전 답사 행사인 영산강 350리 걷기 행사를 진행하기도 했었습니다. 오늘 코스는 평화광장에서 수변공원까지였는데요. 참가자들의 표정에 진지함이 묻어났습니다. 네, 우리 학생 정말 열심히 걷던데 걸으면서 어떤 생각을 했어요?
네, 영산강 주변을 걸으면서 정말 주변 환경을 많이 봤고요. 그다음에 정말 재밌었던 추억이었던 것 같습니다.
수변공원에서는 다양한 이벤트와 환경 퀴즈 등 다채롭고 유익한 프로그램이 진행되었고요. 탐사기 전수식을 끝으로 선포식은 막을 내렸습니다. 공생의 물길 프로젝트가 신음하는 영산강에 생명의 기운을 불어넣는 골든타임 역할을 할 수 있기를 바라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선포식 현장에서 학부모 리포터 권소미였습니다.
지난 25일 다문화 학생 이중언어교육 조례 제정을 위해 각계각층이 모여 의견을 수렴하고 공감대를 확산하기 위해 공청회를 열었습니다.
자녀 간의 소통은 물론 지원을 하기 위해서 관련 조례를 제정.
전라남도의회 교육위원회는 전남의 다문화 학생들이 부모의 모국어와 현지어인 한국어를 제대로 구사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다문화 학생 이중언어 교육조례 제정을 위해 공청회를 열었습니다.
이 조례는 다문화 학생들의 이중언어 문제를 인식하고 강화하기 위한 체계적이고 전문적인 역량을 더 개발하고. 전라남도 교육청 다문화 학생 이중언어 교육 조례를 제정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는 다문화 정책에 있어서 그들에게 동화되기만을 강요하고 자연스럽게 소외를 조장하지 않았는지 한번 돌이켜볼 중요한 시점인데요. 이 시점에 시적절한 그런 조례 제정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 조례 제정을 통해서 우리 전남의 모든 학생들이 다양한 외국어를 습득함으로써 그들이 대한민국의 미래를 짊어질 수 있는 역군으로 자랄 수 있도록 우리 전라남도 의회도 그 길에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청회에서는 이해 당사자들에게 조례안의 주요 내용을 설명하고 의견을 수렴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문화 가정 학생들에게 안정적인 학습권 보장이 필요합니다. 부모의 모국어와 한국어를 완벽하게 구사할 수 있도록 지원하기 위한 것으로 두 언어를 능숙하게 구사함으로써 교육의 질을 높이고 미래 유능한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조례 제정의 이유입니다.
현재 이중언어 교육은 각급 학교에서 자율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영암 대불초도 다문화 학생들을 위해 이중언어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여러 가지 교육 활동을 통해 다양한 문화를 이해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저희의 첫 목표는 한국어를 가르치는 거였지만 또 1년, 2년 지나면 아이들이 이전에 쓰던 모국어를 까먹게 되니까 그게 좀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떻게 보면 두 개 언어를 쓸 수 있는 게 엄청나게 큰 탤런트라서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학생들한테 중국어로 설명한다거나 베트남어로 설명할 수가 없어서 그런 점이 조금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학생들은 서로의 문화를 공유하고 체험해보며 다양한 언어와 문화적 배경을 이해하고 더불어 살아가는 역량을 길러나가고 있습니다.
선생님이 열심히 가르쳐 주니까 좋고 글 쓸 때 받침이 두 개 있는 것도 어려워서 불편했고 읽을 때는 조금 어려우면서도 쉬운 것도 있었어요.
다문화 가정 학생뿐만 아니라 모두가 차별이나 편견 없이 서로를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는 의미 있는 시간이었는데요. 이중언어 교육 조례가 제정되면 더욱 많은 학생들이 다른 문화를 존중하고 이해하는 역량을 기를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전남 교육가족 모두가 다른 문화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적극적인 마음으로 글로벌 인재로 성장하길 기원합니다.
다음은 사진으로 만나보는 전남교육 소식입니다. 어떤 소식들이 있었는지 함께 보시죠.
반남초등학교 전교생은 4월 다모임을 이용해 평생 금연선서식 및 3, 4월이 생일인 꿈동이들의 생일잔치를 진행했습니다. 매년 흡연 예방 교육을 실시하고 교내 금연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하네요. 화순초등학교는 4월 21일 과학의 날을 맞아 창의융합 SW 한마당을 운영했습니다. 과학적 체험을 통해 일상생활 속 다양한 호기심을 떠올리고 삶의 풍요를 촉진시킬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엄다초등학교에서는 학생, 학부모, 마을학교 지역 주민들과 함께하는 투게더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창작이라는 주제로 창작활동 부스 체험과 백일장을 진행했습니다. 투게더 프로젝트 학습 두 번째 이야기 창작편은 학교 유튜브 채널에도 탑재할 예정이라고 하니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전라남도 교육청 해남도서관은 지역민에게 인문학 향유 기회를 확대하기 위해 2023년 인문투어 프로그램인 문학의 꽃향기를 더하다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이번 투어 프로그램은 작가 조정래의 소설 태백산맥을 주제로 한 태백산맥 문학관과 소설의 주 무대이죠. 벌교읍 문학거리, 그리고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인 2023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 관람까지 포함되어 있는데요.
전남 교육가족 여러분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도서관 홈페이지를 참조해주세요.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다음에 다시 만날게요. 안녕!